남도강진 블루베리입니다. 사무실에 있는 블루베리들 이거 갑니다. 사무실은 블루베리들이 좀 영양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제가 관리를 잘 안 하기 때문에 사무실 제가 밖에 걸 좀 신경 쓰느라고 사무실 걸 신경을 안 썼더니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. 그래도 안 좋은 것들은 좀 처분하고 자리가 좁아서 사무실도 마당에 있는 것들도 안 좋아요. 블루베리들 따서 사무실 블루베리들 이렇게 익어갑니다. 남쪽은 지금 블루베리 익어가서 비대기에 들었고요. 품종에 따라서 익어가는 들이 있습니다. 곧 있으면 막 쏟아질 거예요. 남쪽은 블루베리가 이렇게 익어갑니다. 맛있네요. 감사합니다.